매일그대와 사부 연작 드라마 가장 가까운 거리 제1화.
기차는 시원하더니 아 더워. 아 더워. 아빠는 가을이나 되고 날 보내던가. 나 강현우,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농수산 유통업계의 유일한 후계자님이시다. 귀한 외동아들, 그것도 3대 독자라 이거지. 근데 우리 아빠는 대체 무슨 생각인 건지 내가 슬슬 출근 좀 해볼까 했더니 밑바닥부터 배우라며 이런 시골 촌구석으로 날 보내버리셨다. 엄마. 아, 엄마. 나 이거 진짜 해야 돼? 참으란 말만 하지 말고 좀. 아빠 좀 어떻게 좀 설득 좀 해봐요. 뭐? 아, 이거 사람들 앞에서 후계자의 후자라도 꺼내면 아웃이랬다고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그러면 돈이라도 좀 붙여줘요. 아빠한테 지갑까지 뺏겨서 지금 돈도 꼴랑 주머니에 3만 원 있어요. 에? 내 통장까지 감시한다고요? 아, 나. 아, 알았어요. 끊어. 우리 아빠 독하다 독해. 완전 단단히도 막아놨네. 에이, 모르겠다. 일단 밥이나 먹자. 난 주위를 둘러보다 한 백반집에 들어갔다. 식사 시간이 지나선지 한가한 식당 안에선 두 여자가 수다를 떨고 있었다. 여기요, 백반정식 하나.
고모, 제가 할게요. 한 분이세요? 정식은 2인분부터인데요.
아, 나 진짜. 뭐 혼자 온 사람은 밥도 먹지 말란 거야, 뭐야. 그러면 2인분 줘.
혼자 드시긴 양이 좀 많은데? 다 드실 수 있겠어요?
거 참, 나 손님이 달라는데 뭐 그렇게 말이 많아, 어? 나님이 다 많이 먹든 남겨 먹든 돈 내면 될 거 아니에요.
고모, 백반정식 2인분이요.
이런 낡아빠진 식당에서 먹는 것도 마음에 안 드는구만. 종업원 오지랖까지 받아야 돼? 내가?
여기 백반정식 2인분 나왔습니다.
그릇도 가게 인테리어도 종업원도 마음에 하나도 안 들었지만 음식은 뭐 그럭저럭 먹을만 했다. 배도 채웠으니 슬슬 가볼까?
뭐야 이거, 뭐 버스가 2시간에 한 대? 아니, 나보고 지금부터 1시간 40분을 기다리라고? 아이 진짜 이게 뭐 하나 마음 드는 구석이 없어 여긴. 커피숍이나. 아이고, 내가 지금 여기에 커피숍을 찾고 있네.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지. 에이, 이럴 줄 알았으면 딴 건 먹을걸. 2인분값 내고 남은 건 8,000원으로 뭘 하냐고. 난 수트케이스를 끼고 버스 정류장 근처 그늘에 쪼그려 앉았다. 아는 사람 하나 없는 게 그나마 다행이네. 아이, 쪽팔려.
저기요, 참소리 마을 가시는 거면 타세요.
참소리 마을? 어? 내 목적지다. 난 고개를 번쩍 들었다. 어라? 그런데 트럭에 탄 저 사람은 아까 백반집에서 봤던 오지랖 종업원?
어? 당신 아까 그... 아, 모르겠다.
어딜 가요?
아니, 뭐 하는 짓이에요? 출발하는 차를 그렇게 타는 게 어딨어요?
<clears throat> 말해놓고 토끼는 건 무슨 또 습관이래?
내려요. 난 당신인지 모르고 그렇게 말한 거니까.
아, 나 못 내려. 나 못 내려. 어? 나 억지로 끌려가다가 생채기라도 날까봐 나 고소할 거야, 그러면. 나 못 믿어요? 나 그럴 수 있는 사람이에요.
아침부터 재수가 없으려니까.
뭐야, 재수? 아이고. 차 내부 꼬라지 하고는. 와, 이거 레알 여자차 맞아? 어우, 이 먼지. 근데 언제까지 말도 없이 그냥 가. 안 심심하나? 그 참소리 마을에 백반 배달 가나 봐요? <clears throat> 뭐 입에 본드라도 붙였나? 이봐요, 아줌마.
아깐 식당 손님이라 참았지만 따박따박 말이 짧네요.
뭐 글쎄, 뭐 많이는 아니어도 나보다 연식이 있어 보이는데, 뭐 그러면 그쪽도 말 짧게 쓰시던가.
입 닫아 꼬마야.
뭐? 꼬마?
나보다 연식 낮으면 난 다 꼬마야. 됐니?
헐. 이윽고 참소리 마을 표지판이 보이기 시작했다. 어라? 근데 이 차 내 목적지인 참다래 농장 쪽으로 곧바로 들어가잖아. 여긴 내가 있기로 한 곳인데.
자, 내려. 이 아줌마가 여기 주인이다. 이제 네 갈 길 가.
뭐야? 주인? 이 농장 주인? 당신이?